문제. 어? 인생에 얻어가다 못해. 저러다가 찡겨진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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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서 팔 저쪽으로 가면 되는데. 어? 어?
어,
어?
근데 저 팔이 어떻게 빠지는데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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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
저게 엎은 거야?
아니, 거의 구십팔 퍼센트. 어?
오!
어?
저 뒤집은 것 같은데, 이거?
이제 뒤집었어.
뒤집은 것 같은데?
뒤집었어. 거의 한 일 퍼센트 남았어. 일 퍼센트. 팔 저쪽. 뒤집었어.
이거 뒤집은 것 같은데?
응, 뒤집었어. 어, 뒤집었다.
뒤집었어. 와, 뒤집었어.
<laughs> 뒤집었다.
처음으로 뒤집었어.
어이구, 어이구.
이제서야.
아예. 무슨 뒤집었어요? 어이구, 수고했어요. 아이고, 올라갔다 오더니 큰 사람도 됐네.
오.
아? 아? 음. 음.
음.
음.